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추자도 낚시꾼들의 성지에 위치한 추자도 주택 물건이고요. 감정 가격 자체가 육백만 원에서 지금 일에 떨어져서 사백만 원. 최근에 한번 낙찰이 되었다가 오, 야, 이게 낙찰이 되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미납이 되어서 다시 한번 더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건물은 열여섯 평이고요. 단독주택으로 지금 현재 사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고 블록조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추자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주도에 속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돌담, 돌담이 약간 느낌이 좀 다르긴 하죠. 제주도의 돌담과 조금 느낌이 다르고 위에는 이제 슬레이트 구조로 되어 있는데 바로 옆으로 소방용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뭐 불이 나면은 바로 끌 수 있다, 뭐 약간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만큼 도로나 이런 부분도 좀 약간 확보가 되어 있다. 자, 그래서 이제 건물 현황을 보시면은 요게 제시 건물, 요게 본 건물이고요. 오른쪽으로 뭐 오른쪽 왼쪽으로 제시의 건물들이 매각에 포함이 되고 있고 매각에 빠져 있는 것들도 많이 붙어 있으니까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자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낚시꾼들의 성지, 낚시를 하러 가시는 분들, 그리고 올레길이 또 거기에 제주도 둘레길로 해서만 올레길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추자도 안에서도 올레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추자도에서 요런 물건이 나왔다. 그냥 딱 봐도 약간 민박 느낌의 그런 느낌이죠. 자, 그래서 제시 건물 앞쪽으로 기역, 이제 제시의 건물들이 하나하나씩 나오는데 바람이 많이 부니까 위에다가 돌뿌리를 올려놨습니다. 와, 근데 저거 가지고 과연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칠은 요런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보아도 최근에 뭔가 어떤 마을 사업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좀 진행을 하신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요런 식의 건물들도 있습니다. 자, 아까 그리고 제시 건물 옆에 붙어있는 창고인지 변소인지 모르겠지만 창고 같은 느낌이 조금 더 크기는 하죠. 여기 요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보아서는. 그리고 와, 스쿠터 이거 골동품이네요. 자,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담쟁이 넝쿨로 요렇게 완전 둘러싸여 있는 게 이게 뭐냐, 비읍을 한번 찾아봤더니 이게 변소인 거예요. 야, 이거 완전 화장실이 굉장히 그냥 자연 친화적인 화장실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요게 제시 건물이었고 앞쪽으로 니은이 하나 있었었죠. 그게 이제 세탁실이네요. 세탁실. 세탁실이고 그 뒤에 변소 디귿이 하나가 있었고 여기 비읍. 아까 좀 전에 바로 좀 전에 덩클에 둘러싸여 있는 이 건물 비읍이 또 여기 변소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지금 제시의 건물 아까 약간 칠이 덜 되어 있었던 주택과 보일러실 여기 있고요. 기역 같은 경우에는 어, 저기도 보일러실이네요. 뚜껑이나 아까 요런 돌뿌리로 살짝 올려놓았던 그 물건입니다.
자, 이 물건의 위치는 상추자도라고 하는 이제 상추자, 하추자 이렇게 나누는데 추자 초등학교 아래쪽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요 도로를 딱 끼고 있어가지고 뭐 도로를 접해 있다, 요런 거는 괜찮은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올레길 십팔 다시 일 코스, 십팔 다시 이 코스 이런 식으로 추자도에서도 올레길을 즐길 수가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조금 더 줄여서 보시면은 이제 추자 면사무소 씨유 상추자도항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상추자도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올레길이 요렇게 있고 또 올레길 이 코스가 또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천사백육십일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추자면 대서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토지는 매각 제외고 건물이 열여섯 평, 제시외가 두 평, 제외가 열세 평, 총 육백십만 원의 감정이 나왔다가 지금 현재 사백삼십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아, 앞서서 말씀드리는 걸 살짝 이렇게 놓쳤는데 지금 이 물건은 토지는 매각 제외고 건물만이에요. 건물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희 뭐 제주도 수강생분들도 많이 문의를 하셨었는데 건물만 매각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지간해서는 사시면 안 된다. 그냥 땅이 없으시면은 건물만 사서는 이건 무의미한 거예요. 그리고 토지주랑 건물주랑 싸웠을 때는 토, 건물주가 토지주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토지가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건물만 산다. 그냥 돈 날리는 거예요. 그냥 뭐 사백만 원 뭐 기본 사백만 원뿐만 아니라 이제 관련된 세금이라든지 뭐 소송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정확하게 이제 활용할 방법이 있으시거나 이제 그런 뭐 추자도에 좀 약간 나, 나 낚시를 너무 좋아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하면은 한번 관심을 가져볼 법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야, 요거는 이제 정말 쉽지 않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 현황은 블록조 아연으로 되어 있고요. 주택 열여섯 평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제시의 건물 매각 포함된 거는 보일러실, 세탁실, 변소, 아까 그 메인 건물 제시 건물에 붙어 있는 부분은 그렇고요. 반대편으로 따로 떨어져 있는 주택, 보일러실, 변소는 매각에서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없고요. 건물 등기사항은 이제 보시면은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이 안전하게 깔끔한 물건인데 건물 자체가 깔끔하지 않은 거죠. 해당 물건 자체가 건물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생각하고 절대 달라 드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뭐 싸니까, 너무 싸니까 일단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